사랑하는 여러분, 요즘 삶에 걱정과 근심과 염려거리가 있으신가요? 앉으나 서나 자꾸 생각나는 그런 고민들이 혹시 있으신가요? 우리가 이 땅에서 육체를 가지고 살아가는 한 벗어날 수 없는 일들입니다. 지금 나는 당장 내 앞에 있는 이 문제만 해결되었으면 좋겠지만 그게 해결되고 나면 아마 또 다른 문제가 우리 앞에 생기게 되겠죠. 이 세상에 아무 문제도 없는 사람, 아무런 근심거리 없는 사람 절대 없습니다. 다 걱정거리가 있죠. 하나님을 믿고 사는 우리들은 이런 일이 있을 때 그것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겁니다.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입니다. 결국 따지고 보면 우리가 자꾸 불안해하고 염려하고 걱정하는 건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마음이 흔들리고 있기 때문 아닌가요? 내 영혼이 예전처럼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벌어지게 되는 현상인 것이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나요? 그분의 독생자를 버리셨을 정도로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으시나요? 하나님이 나를 절대로 버리지 않으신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나요? 내가 아파하고 눈물 흘릴 때 그 자리에 하나님도 같이 계신다는 것을 믿으시나요? 하나님이 내 인생에 있어서 궁극적으로 선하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나요? 이 믿음이 우리 안에 굳건해질 때 우리 속에 그 염려에 대한 해독작용이 일어나게 됩니다. 내 마음을 갉아먹고 있었던 그 모든 염려가 먹구름 걷히듯이 걷혀지는 거예요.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그 찬송가 가사처럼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 고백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내 마음을 빼앗아갔던, 내 눈에 보이는 그 모든 내 마음을 힘들게 했던 그 현실들은 점점 작게 보이고 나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은 크게 보여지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삶의 실존 속에서 이 믿음의 싸움을 하는 거예요. 이 싸움에서 모두 다 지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원수 악한 마귀는요, 우리가 불안해하기를 바래요. 우리가 최대한 불안해했으면, 우리가 최대한 염려 속에 살았으면 하고 바라는 게 그게 우리의 원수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팔 절에 보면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구절이죠. 마귀는 먹잇감을 노리는 사자 같아요. 그 표독스러운 눈빛을 하면서 주변을 어슬렁어슬렁 돌아다니죠. 오늘은 누굴 삼킬까? 오늘은 어떤 사람의 영혼을 삼킬까? 그렇게 우리를 시험하려고 합니다. 그런데요, 마귀가 삼킬 자를 찾아다닌다라는 이 구절 앞에 염려하지 말라라는 말씀이 나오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염려가 한마디로 마귀의 먹잇감이 된다는 거예요. 염려하는 자가 타겟이 된다는 거예요. 마귀의 시험이라고 하면 우리는 무언가 영화에서 본 것처럼 악령에 시달린다든지 자꾸 악몽을 꾼다든지 그런 상상을 할 수 있는데 마귀의 시험은 의외로 평범합니다. 염려예요, 염려. 우리가 우리의 앞날에 대해서 자꾸 불안해하고 걱정하는 거, 이거는 본질적으로 우리를 돌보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던 그 하나님을 저버리는 행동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죠. 우리가 공중의 새보다도 귀하고 들의 백합화보다도 내일 당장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보다도 귀하다고 말씀하셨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그분이 우리에게 그런 분이시다라는 것을 믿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신다는 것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그 믿음 가지기를 원하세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하나님께 내 염려를 다 맡긴다는 게 그게 곧 그분이 우리를 돌보신다라는 것을 내가 믿겠습니다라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염려가 생겼을 때 그걸 그냥 평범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게 마귀의 시험이 될 수 있겠구나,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염려를 하나님께 다 맡겨드리세요. 그분이 나를 돌보신다고 약속하신 것을 계속 굳게 믿으세요. 우리가 계속 염려에 빠져 있으면 안 돼요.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에 보시면요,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덫이 무엇인가요? 먹잇감을 유인해서 단번에 낚아채는 게 그게 덫이잖아요. 염려가 우리에게 덫이에요. 염려 속에 빠지게 되면 우리가 덫에 걸리게 되는 거예요. 거기서 한동안 헤어나오지를 못하게 돼요. 내 마음이 거기에 완전히 사로잡혀서 내 발목에 족쇄가 채워진 것처럼 그렇게 돼서 하루하루를 살게 되는 겁니다. 기쁨도 없고 입맛도 없고 사람이 무기력해지고 또 우울해지고 모든 부정적인 생각들이 계속 떠오르게 되는 것이죠. 그것은 덫과 같기 때문에 우리가 빨리 거기서 빠져나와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겠다고 약속하셨다는 것, 그 믿음 붙잡고 거기서 빠져나와야 돼요. 성경 도처에 그 약속들이 깔려 있습니다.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겨드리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돌보신다, 그 믿음과 확신 다시 회복해서 지금 걸어가고 계시는 그 광야길을 잘 통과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